안녕하세요. 부산 처자입니다. 오늘은 기장군 기장읍에서 출발해서 일광해수욕장을 둘러보고요. 어, 기장 해안도로 바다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부산광역시 기장군입니다. 기장군은 부산의 북동부에 위치하고 있고요. 울산광역시와 맞닿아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부산시에 통합이 되었고요. 기장읍, 정관읍, 장안읍 이렇게 세 개의 읍과 일광면, 철마면 두 개의 면 그리고 백육십육 개의 리가 있습니다. 기장이란 이름의 뜻은 전해지는 어, 설에 의하면 베틀기자의 차릴 장자, 그래서 기장군의 형세가 베틀을 차리고 비단을 짜고 물레질을 하는 곳이라고 해서 그렇게 불려졌다고 하고요. 별칭으로는 차성이라고 불렸는데, 어, 차성이란 해안과 접하는 군사상의 요충지라는 의미에서 차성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여기는 죽성 사거리고요. 바로 앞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죽성리로 가는 길입니다. 죽성리에는 신라시대에 지어진 오래된 성, 고성이 있는데 이 성 주변에 대나무가 많아서 대나무 죽자를 써서 죽성이라고 불립니다. 어, 봉대산 작은 언덕 아래는 죽성리 외성이 있고요. 해안가에는 드림 드라마 세트장인 죽성 성당이 유명합니다. 그리고 두모포 진성 터가 남아 있습니다. 어, 이 죽성리 외성이란 건 부산시 기념물인데요. 임진왜란 때 일본군이 지은 성곽입니다. 그리고 죽성리에는 원죽 마을이 있는데 그 마을에는 임진왜란 때 일본에 납치된 도공들의 넋을 기리는 이름 없는 도공비가 남아 있습니다. 아까 죽성 사거리 왼쪽에는 기장시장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천구백사십사 년에 오일장으로 개장을 해서 지금까지 이어진 재래시장인데, 어, 기장에서 생산되는 싱싱한 해산물과 농산물을 파는 곳으로 유명한 시장입니다. 어, 특히 가을에 갈치장이 열리는데 기장 갈치는 맛이 좋기로 전국에 이름이 나 있습니다. 방금 오른쪽에 기장군청을 지났고요. 어, 여기 앞에는 기장체육관이 있고 좀 더 가면 기장경찰서가 이렇게 쭉 이어서 있습니다. 여기 기장체육관은 이천이 년에 준공이 되었는데 이천이 년 아시안게임 배구 경기장으로 사용이 되었었습니다. 건물의 모양이 부산이 항구도시인 점을 감안해서 바다의 파도와 물결 모양으로 표현되어 있고요. 비상하는 인간의 육체라는 이미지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앞에 광장은 일반 시민에게 상시 개방이 되고요. 보조 경기장은 밤 열 시까지 개방이 됩니다. 방금 교리 삼거리에서 왼쪽으로 가면 교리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어, 여기는 문화유적지인 기장향교가 있는데 유형 문화재이고요. 거기 맞은편에는 기장 맛집으로 유명하고 부산시 지정 관광식당인 흑시루가 있습니다. 어, 황토 흙으로 빚은 방들이 있는 한옥식당인데 마당에는 작은 박물관처럼 음, 옛 물건들로 이렇게 꾸며져 있고요. 어른들 모시고 그냥 가족 단위로 가기에는 네, 좋은 식당인 것 같습니다. 여기 갈림길에서 직진하면 울산 가는 방향이고요. 오른쪽으로 빠지면 일광해수욕장과 서생으로 갈 수 있는 방향입니다. 서생은 울산시 울주군에 어, 있는 곳인데 진하해수욕장이 있습니다. 여기 기장 주민들의 대부분은 농업과 어업에 종사를 하고 있고, 기장읍은 멸치, 미역, 다시마가 유명하고요. 일광면은 어, 바둑돌이 특산물입니다. 이 바둑돌은 조선시대 진상품으로 올려질 만큼 좋은 검은 바둑돌이었는데요. 그 바둑돌을 어, 만들려면 관노에 어린 아이들이 동원이 돼서 손톱이 닳아서 없어질 만큼 갈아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조금만 규격에 맞지 않는 바둑돌들은 버려졌는데요. 정작 그렇게 힘들게 만든 바둑돌은 사대부 양반들의 그냥 놀이거리일 뿐이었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일광해수욕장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기장은 짚불로 구운 꼼장어와 일광 칠암에는 붕장어구이, 그리고 철마면에는 한우도 유명합니다. 어, 여기 앞에서 좌회전하면 쭉 다 일광해수욕장입니다. 부산광역시 기장군 일광면 삼성리에 있는 천구백삼십 년에 정식 개장한 해수욕장입니다. 여기는 부산시이긴 하지만 해운대구에서도 꽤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한적하고 조용한 시골 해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해양수산부가 주관하는 평가 중에 청결 안전 분야에서 전국 일 위를 했던 해수욕장입니다. 해변은 좁은 편이고요. 수심이 얕고 파도도 약해서 어, 피서객이 즐기기에 딱 좋습니다. 텐트 치는 비용이 따로 들지 않고 샤워와 주차도 무료라서 캠핑족들한테도 네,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잠깐 내려서 백사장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건강하시소. 되게 훈훈하고 정겹네요. 어, 아까 해변에 배 조형물 전망대가 보였고요. 여기 일광해수욕장은 동해선 일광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동해선 복선 전철이 개통이 돼서 이제는 편하게 여기를 올 수 있게 됐습니다. 일광이란 이름은 뒤에 일광산에서 따온 이름이고요. 여기 삼성리는 일광면에서 가장 번화한 동네입니다. 오래전에는 여기 해안선을 따라서 수백 년이 된 소나무 숲이 있었다고 전해지는데 현재는 남아있지가 않습니다.
여기 해수욕장은 백사장이 한눈에 들어오는 오목한 어항 모양이라서 어, 넓고 광활한 그런 해변이 아니라 아늑하고 포근한 느낌을 주는 해수욕장입니다. 민박이나 야영, 바다 낚시를 즐기기에도 좋은 곳이고요. 어, 여기는 오목하게 들어가 있어서 항구가 되기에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는데 그곳을 삼성대라고 부르고요. 그래서 그 이름에서 따온 여기 마을 이름이 삼성리입니다. 천구백 년대 초만 해도 삼성대와 함께 해운대 해수욕장도 네, 그냥 한가로운 포구였다고 합니다. 여기 바로 앞에 다리는 강송교라고 하고요. 아래는 일광천이 바다로 흐르고 있습니다. 일광천을 기준으로 여기는 삼성리, 건너편은 이천리입니다. 다리 왼쪽에 작은 어, 공원이 있는데 별림공원이라고 있는데요. 여기는 소설가 난계 오영수의 문학비가 있습니다. 난계 오영수는 갯마을이란 소설로 유명한데요. 이 소설은 천구백오십삼 년 한국전쟁 피난 중에 쓴 소설이고 영화로도 제작이 되었었습니다. 오영수는 천구백오십구 년 아세아 문학상과 천구백칠십칠 년 대한민국 예술원 문화훈장을 받은 분인데, 어, 오영수는 실제 이곳에서 살았었고요. 일제 강제징용을 피해서 여기에 잠깐 서기로 근무를 했었는데 그때 여기 이천 마을에서 어, 살면서 그 바닷가 마을에 범선을 타고 고기잡이를 나갔다가 풍랑을 만나서, 어, 가족을 잃은 어민이나 과부들이 그 많았었는데 그들에게서 직접 들은 이야기를, 어, 보고 쓴 소설이 갯마을입니다. 와, 차가 많습니다. 일광해수욕장은 아까 한산했는데 여기 이천항 회센터에는 사람이 많네요. 여기는 초장집이라고 해서 초장값 한 사천 원 정도만 내면 상을 차려주는 곳입니다. 여기 오면 낚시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이 보는데요. 어, 투명한 수질만큼 물고기가 많은가 봅니다. 여기는 이천리 이천포구이고요. 어, 멀리 이천항 방파제 등대가 보입니다. 어, 앞에는 이천 어촌계 해녀복지관이 있는데요. 여기는 부산에 네 개만 있다는 해녀복지관인데 이곳에는 해녀들을 위한 휴게실, 탈의실 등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 기장 이천의 해역은 바다 식목일 행사가 열리는 곳으로 해초 심기 등의 정화 작업이 이루어지는데요. 어, 그래서 그런지 바닷물이 더욱 투명하고 맑아 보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이천시장은 영화 우리 형의 촬영 장소이기도 합니다.
여기 일광해수욕장은 일광산에서 비롯된 이름인데요. 일광산은 아침 햇살을 가장 먼저 받는 곳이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의 산입니다. 경사가 비교적 급한 산으로 정상 아래는 억새밭이 펼쳐져 있고요. 산세와 조망이 아름다워서 산악 자전거 도로인 테마 임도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거기는 전국에서 두 번째로 공인된 엠티비 산악 자전거 경기장이 있는데요. 이천이 년 아시안게임 국제 경기장이었고요. 경년제로 산악 자전거 대회를 개최하고 있고 부산 경남 동호인들이 주말마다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제 일광해수욕장을 나가서 기존의 국도 삼십일 번이었던 지금은 지방도로가 되었는데 동해안을 끼고 달릴 수 있는 해안도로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쭉 직진하면 앞에 회전 교차로가 나옵니다. 거기 왼쪽에는 일광역이 있는데요. 일광역은 이천십육 년에 개통한 일광면 삼성리에 있는 동해 남부선 복선 전철역입니다. 어, 부전역에서 출발을 해서 동래구, 연제구, 해운대구, 기장군을 거쳐서 여기 일광역까지인데요. 여기는 일 단계 구간이고요. 지금 공사 중인 일광에서 울산 태화강까지 어, 구간이 있는데 거기는 이 단계 구간인데 이천이십일 년까지 개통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개통이 되면 어, 전철을 타고 울산까지도 이제 편하게 갈 수가 있게 됩니다. 일광역 교차로에서 저는 어, 우회전할 거지만 여기서 직진하면 일광 기장 아이씨 교차로가 나오는데요. 어, 거기서부터는 새로 개통된 국도 삼십일 번 도로를 탈 수 있습니다. 막힘없이 빠르게 갈 수 있는데 저는 동해 바다를 보면서 달릴 수 있는 예전 해안도로가 낭만적이라서 더 좋습니다. 아, 방금 이천교 다리 끝나는 왼쪽에 호찐빵 만두나라라고 기장 맛집이 있습니다. 여기는 항상 줄 서 있는 사람들을 볼 수 있는데요. 저기는 아마 줄 서 있는 사람들 덕에 더 유명해진 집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몰랐다가 저긴 얼마나 맛있길래 항상 사람들이 저렇게 줄을 서 있을까 해서 네, 먹어봤던 집입니다. 주먹만한 찐빵에 피가 얇은데 맛이 있습니다. 어, 저 가게 대각선으로 맞은편에는 시골의 맛이라고 열무국수집도 매우 유명한데요. 다른 고명이 없이 그냥 면에 열무김치만 있는 심플한 국수인데 오래전부터 유명한 집이고요. 어, 백종원의 삼 대 천왕에 나오면서 더 유명해진 집입니다. 그리고 기장시장에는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해왔다는 유명한 이천 곰탕집이 있습니다. 맛집인데요. 어, 원래 여기 이천리에 있다가 기장시장으로 옮겨간 집인데 그래서 이름이 이천 곰탕인 것 같습니다. 거기는 국내산 한우만 쓴다고 하고 다들 평이 좋더라고요. 점심때 가도 만석인 곳입니다.
이 길은 동해안 바다를 따라서 이어져 있는 해안도로인데요. 예전에 삼십일 번 국도였습니다. 지금은 지방도로가 되었는데요. 삼십일 번 국도는 지금 새로 신설이 된 길인데 기장에서 서생까지 관광객이 늘면서 빈번한 교통 정체를 해소하기 위해서 네, 삼십일 번 국도가 새로 신설됐습니다. 일광에서 온산까지는 자동차 전용 도로입니다. 부산시 기장군 일광면에서 시작해서 동해안 연안을 따라서 울산, 포항까지 이어져 있고요. 함경남도 안변군까지 이르는 국도입니다. 여기 오른쪽 아래는 쭉 동해바다이고요. 기암괴석이 절경으로 끝도 없이 이어져 있습니다. 어, 바다 가까이 내려가 보시려면 여기서 좀 더 가서 선바위 유원지라고 있는데요. 거기는 나무데크로 내려가는 길이 잘 되어 있습니다. 거기는 수심이 얕아서 해수욕도 할 수 있고 낚시도 하러 오는 곳입니다. 근데 저는 그 전에 한번 가보고 싶었던 곳인데 버스 정류장 아래에 길이 있더라고요. 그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신평소 공원과 임랑해수욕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으싸.